변영새라고 합니다. 어, 낭송가라고 소개받기 너무 벅차고요. 지난번 유월 이십오일 날 한라수목원에서 친구가 시낭송을 한다고 해서 초대받고 갔다가 생각지 않게 그냥 한번 했는데 정말 죄송했습니다. 제가 낄 자리가 아닌데 제가 낀 것 같아가지고요. 근데 엊그제 전화를 받고 이, 이런 게까지 생각 안 하고 그냥 와서 그냥 보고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오니까 또 이걸 주시네요. 그래서 너무 영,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부산에서 이렇게 와주셔서.
클루지나 포카에서 강병철. 루마니아 서북부 클루지주에 있는 루마니아 제이 도시에서 어리숙한 집사가 흰 꽃을 내민다. 어느 집 담벼락에서 뜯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미국 지폐를 내밀고 머나먼 몽골에서 온 사내는 한 송이 꽃을 들고 허공에 흔들었다. 천대를 받으며 사는 저들은 어쩌다 여기로 왔을까? 얼굴과 피부색은 나와 같은데 이방인들과 동화되지 못하고 지금도 조상들과 소통하고 있다. 낙오된 징기스칸 병사가 조상이었을 용맹한 전사의 후예가 한 송이 흰 꽃을 내밀고 있다.